목동고 프린트입니다. AB는 1사분면에 있고 편의상 여기를 A라고 두고 여기를 B라고 둘게요. 조건을 보니까 그리고 이제 한변 길이를 A라고 적고 여기를 높이라고 합시다. 그럼 높이를 저렇게 둔 이유는 저는 AB의 중점이 Y는 X 위에 있다는 걸 이용해서 이 높이에 대해서 여기가 여기 45도잖아요. 이 빗변 길이가 되는 것이고, 그럼 좌표가 루트 2분의 h 뭐 이런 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높이를 구하려고 할 겁니다. 면적이 6루트 3, 4분의 루트 3 한변 길이를 A라고 적으면 이러니까 잘못 얘기했구나. 높이는 한변 길이의 2분의 루트 3배니까 한변 길이는 그럼 루트 3분의 2의 높이가 되겠죠. 그게 6 루트 3이라는 얘기예요. 자, 높이는 한변 길이의 2분의 루트 3이니까 한변 길이는 루트 3분의 2다. 자, 그러면은 이거 없어지고 3 나와서 루트 3분의 h의 제곱이 되고, 그러면 높이는 높이 제곱이 18이니까 3루트 2가 되죠. 얘가 3루트 2라는 얘기는 여기가 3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한변 길이는 뭐가 되냐면 3루트 2에 루트 3분의 2니까 2루트 6이 되고, 자, 그러면 여기 45도 45도잖아요. 여기가 루트 6이죠. 그러면 얘 좌표는 3으로부터 오른쪽으로 얼마죠? 이게 루트 6이면 루트 3이죠. 여기는. 그죠? 그래서 3으로부터 루트 3만큼 오른쪽, 3으로부터 루트 3만큼 밑으로 갔고, 얘는 다시 3으로부터 왼쪽으로 루트 3, 3으로부터 위로 루트 3만큼. 특징을 보면 알겠지만 얘 좌표를 알면 얘의 x좌표, 얘의 y좌표, 얘의 y좌표, 얘의 x좌표 같고 맞불 맞불 뿔마, 결국 이 중점의 x좌표 4배 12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문제는 뭐라고 나왔냐면은 뭐 대략적으로 제가 그렇지만 자, 이렇게 된 마이너스 x 플러스 10이라는 녀석과 그 다음에 이렇게 된 뭐라고 썼냐? 3x 빼기 6 연립하는 거죠. 연립하면 x좌표 4고 y좌표는 6이 되고 여기 0,10이고 4, 4, 4 루트 2가 됩니다. 여긴 6 루트 2죠. 전체가 10 루트 2였으니까. 근데 뭐라고 했냐면 이 녀석과 면적이 같게끔 A, B, P를 잡아라 이런 얘기예요. A, B, C 면적과 같게끔 X축 위에 점을 잡아라. 그럼 등적 변형에 의해서 여기 평행선을 긋고 이렇게 연결하면 ABC와 ABP는 같게 되죠. 얘 좌표만 구하면 되는데 몇 대 몇입니까? 4루트 2, 6루트 2, 2대 3이잖아요. 여기 좌표 2,0인데 그러면 <clears throat> P의 좌표는 X좌표 기준으로 여기 길이가 8인데 8 전체를 5로 봤을 때 그중 2에 해당되니까 5분의 26이 된다. 자, 다음 문제를 보면 뭐 A, B, C 무게중심 G 그러면은 이 이름을 뭐라고 매겨야 되나? 이름을 매겨야죠. 자, 이름이 이렇게 잡아서 A, B 그 다음에 C 잡고 연결하게 되는데 여기가 L 그 다음에 M이 4, 마이너스 1 구체적인 두 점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얘의 기울기는 2 증가할 때 2 감소했으니까 기울기 마이너스 1이고 중점의 좌표까지도 구할 수 있죠. 3,0입니다. 자, 그런데 뭐라고 했냐면 BN과 LM이 수직이다. BN과 LM이 수직이란 얘기죠. 중점이란 표시만 합시다. 얘와 얘가 수직이란 얘기예요. 그러면 수직이니까 이 직선식 자체를 또 세울 수가 있어요. 기울기도 알고 절편도 알죠. 기울기는 1이고 지난 점은 3,0입니다. 그러므로 얘 좌표가 A, B라고 하면 B 좌표는 A 빼기 3. 그런데 아시다시피 여기 지금 무게중심 이렇게 딱 잡으면 2대 1대 3대 1대 2죠. 3대 1대 2. 여기가 4루트 2면 여기는 8루트 2. 여기를 뭐 m-라고 잡으면 결국 n 길이는 12루트 2니까 걔를 제곱하게 되면 a 빼기 3의 제곱 b 빼기 0의 제곱인데 b가 a-3이 b니까 2b 제곱. 그러면 b는 2 루트 2제곱 사라지니까 b는 12가 되고, 그럼 b가 12면 a는 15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정점과 동점과의 거리가 3이라는 얘기는 결국 A를 중심으로 하는 원 위에 점 B가 있다는 얘기인데, 이 얘기는 원점에서 B까지 거리, 원점에서 B까지 거리의 제곱이라는 얘기고, 그러면 원점에서 요 원, 근데 중심까지 거리가 정확하게 5, 12, 13. 근데 반지름은 3. 그러면 원점에서 가장 멀리 있는 녀석은 얘가 될 것이고, 그러면 16의 제곱이 되겠죠. 자, 이건 사전 지식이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뭐 미분을 아는 사람은 바로 보자마자 알았을 거고, 아닌 사람은 좀 고생을 할 수도 있는데, 4분의 1 x제곱의 t에서의 접선이 뭐냐, 그게 2분의 t예요. 사실은 뭐 모르고 갈 수도 큰 문제가 없을 수는 있는데 접선입니다. 그래서 이 직선의 기울기가 2분의 t고 지나는 점이 t, 4분의 1의 t제곱인데, 이 녀석의 x절편은 2분의 t, 0입니다. x절편과 접선의 기울기가 똑같아요. 접선의 기울기랑 x절편이 같더라. 자, 그런 다음 그러니까 t가 2면은 1 맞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p였고 q였고 여기 a가 있는데, AQ 기울기는 2분의 t 빼기 0분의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t분의 2입니다. 근데 얘의 기울기는 2분의 t죠. 무조건 수직이죠. 그래서 수직 맞고, 그 다음에 QA를 3대 2로 외분하는 점이 도형 위에 있다라고 했는데, 그러면 3대 2, 3대 2란 얘기는 2대 1이란 얘기죠. 그러면 얘의 좌표는 여기에 2배로 왼쪽으로 가니까 마이너스 t가 되고, 마이너스 t면은 p일 때 함수값과 똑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4분의 t제곱은 여기가 1대 3이니까 1의 3배가 되니까 t제곱은 10이에요. 그 다음에 얘기한 것은 PQR 이 녀석의 면적을 묻고 있는데 면적은 2분의 1의 가로 2t의 높이 4분의 1 t제곱이니까 그러면 4분의 t제곱은 12, t는 2루트 3, 6 루트 3이 되죠. 다음 문제는 중심이 2,0이고 반지름이 1인 원 위에 점 P가 있고 여기에 P가 있습니다. 여기 위에 P가 있고 그 다음에 Q는 x 플러스 1 위에 있어요. 이거를 뭐 이렇게 줄 수도 있고 곱한 다음 왼쪽으로 넘겨서 뭐 AC, BD 합이 0이 된다. 하여튼 이런 모양이 나오면 얘네들 곱한 거와 곱한 거 합과 얘네들 곱한 거 합이 0이 나오면 수직이란 얘기예요. 그럼 얘는 A, B에서 원점까지 기울기인데 수직이란 얘기니까 자, 그 원점으로부터 기울기가 가장 작은 상태를 여기라고 합시다. 얘와 지금 얘와 수직이라는 얘기인데 중심에서 접점 연결하면 이렇게 수직이니까 그러면 얘랑 이렇게 평행하게끔 그었을 때 만난 얘가 거기에 대응되는 P죠. 기울기가 가장 컸을 때 이쪽이잖아요. 저쪽이죠. 연결합니다. 근데 얘랑 중심에서 연결한 접점 이 수직이잖아요. 그럼 얘랑 평행하게끔 그으면 됩니다. 이렇게 평행하게끔 그어서 만난 여기가 이제 얘가 되는 거죠. 그럼 얘기는 뭐 이렇게 움직인다고 하면 얘는 이렇게 움직이는 거니까 결국 얘가 점표, 지금 점 Q가 나타내는 도형 길이는 잠깐 누가 P가 나타내는 건 얘고요. 여기는 Q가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가지 다 해볼게요. 여기서는 Q라고 했죠? Q? 자, Q가 나타내는 도형 또 P가 나타내는 도형 길이 다 해봅시다. Q부터 해보면 자, 그러면은 자, 관계 2대 1대니까 60도, 그죠? 여기 60도, 여기 30도, 여기 30도. 근데 수직이니까 여기 30도, 그럼 60도죠. 그러면 이 녀석은 루트 3x입니다. 그 루트 3x랑 얘가 만난 거니까 x 플러스 1이 만난 거니까 여기 좌표는 루트 3 마이너스 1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뭐가 되는 거지?
자, 여기 60도죠? 60도입니다. 120도죠? 아, 그러면 이 직선식은 마이너스 루트 3x. 뭐 실제 네, 그렇습니다. 마이너스 루트 3x예요. 그 녀석과 x 플러스 1 교점 구하면 되니까 x좌표는 마이너스 루트 3 플러스 1 뭐 이런 식으로 뭐 더하기 해놔야죠. 물론 여기도 더하기는 사실 해야 되는데 이해되죠? 더하기 1이라고요. 1. 뭐 어쨌든 그럼 이제 여기 이게 45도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x좌표의 루트 2배를 하면 끝나는 거죠. Q는. 그래서 루트 2 한 다음에 여기 x좌표가 유리화시키면 2분의 루트 3 더하기 1 여기에서 얘 x좌표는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빼기 1 더하기 이렇게 되는 거. 이건 어차피 없어집니다. 그래서 루트 2에 2분의 그냥 루트 3이라고 하면 되죠. 그래서 루트 6이 돼요. Q가 나타내는 것은. 근데 만약에 P가 나타내는 것을 물을 수도 있잖아요. P가 나타내는 거. P가 나타내는 건 여기 1이니까 P는 요렇게 움직이죠. 그래서 120도니까 2파이 R에 3분의 2가 된다. 2파이에 3분의 2. 120도니까 360도에 3분의 1이죠. 참 잘못 얘기했구나. 3분의 1이겠구나. 2파이에 3분의 1. 2파이는 360도에 해당되는 건데 여기는 120도에 해당되니까. 다음 문제도 작도만 잘하면 됩니다. 길이비가 1대 2래요. 그럼 여기가 a, a면은 여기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가 되고, 그럼 여기 직선식을 이렇게 그어요. 그으면 얘는 2분의 3 x 더하기 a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녀석을 그으면 얘는 3분의 1에 x 플러스 2a가 될 거고, 둘을 연립해야죠. 연립하면 px 좌표를 구할 수가 있게 되는데 그 x 좌표는 얼마냐? 계산하면 마이너스 7분의 2예요. 그래서 이거를 대입해서 p의 y좌표를 구하면 7분의 4a입니다. 이게 뭔 얘기냐?
점 P가 있는 도형은 마이너스 2x 위에 있다는 얘기고, 자, 그런데 이 녀석을 보면 이 기울기가 2분의 1이잖아요. 얘는 기울기가 2분의 1입니다. 따라서 요 Q, AQO를 연결하면 여기가 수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AQ를 지나는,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은 그 원의 반지름이 이제 나올 텐데, 이 반지름은 이게 지금 루트 2분의 9를 제곱한 거잖아요, 지금. 그죠? 그러면 A의 크기가 루트 2분의 9라는 걸 바로 알 수 있습니다. OA는 루트 2A고 OB 길이는 2 루트 2A니까 결국 4A제곱을 하면 2분의 9, 9, 81이 돼서 162가 되게 되죠.